분진 먼지나 뭐 이제 이런 에어컨 같은 거 탈거 청소하는 거.
요것도 뭐 청소가 되냐 안 되냐 그런 얘기를 한 들었었거든요.
아, 이게 시스클라임이라고 저희는 청소.
네.
모든 집의 모든 것 everyhome.
안녕하세요, everyhome 청소팀장 손동민 팀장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은 어떤 현장에 나와 있나요?
네, 여기 인덕원 SK 자이 아파트 24평 청소 나왔고요. 이런 신축 아파트만큼 분진 먼지나 뭐 이제 이런 에어컨 같은 거 탈거 청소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보양지를 아까 그 통화하는 거 들어보니까 떼고 싶으시지만 못 뗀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쵸? 일단은 이제 이런 현관 보양지 같은 경우는 권장드리지는 않는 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뭐 큰 가전제품이나 이제 이런 걸로 이제 찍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고객님께서 이사가 다 끝나시고 요거를 제거하시라고 저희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 오늘 청소는 이제 신발장부터 이렇게 보시면은 분진 먼지가 굉장히 많이 심하고 많이 심하죠.
먼지가 분진이
네. 이제 여기가 이제 잘 보일 뿐이지 뭐 이런 윗부분이라든지 뭐 이런 수전 도기 제품들 보시면은 네, 많이 심합니다.
먼지 난리네 막. 오.
이런 것들 다 중점적으로 작업 진행할 거고, 여기는 주방 쪽도 뭐 이제 이런 서랍장이나 이런 것들은 다 탈거해서 청소 진행해 드릴 거고요.
네네.
뭐 이런 냉장고 같은 경우는 사실 먼지가 들어갈 일도 많이 없고 오염이 많이 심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내부 청소를 희망하시면은 저희가 소정의 금액을 받고 진행해 드리는데, 차라리 그냥 뭐 돈 쓰시는 것보다는 고객님께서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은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이제
오, 어떻게 보면 양심적인.
비용이 기본적으로 3만 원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제 입장이었으면은 3만 원 주고 청소를 하느니 간단하게 청소할 수 있는 거는 30분도 걸리지 않는 일인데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 것 같아서 이제 그러심에도 저희한테 맡겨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은 당연히 꼼꼼하게 청소할 부분이고요.
네, 알겠습니다.
세탁실도 뭐 이제 이런 바닥 타일 부분들, 이런 배수구들은 당연히 다 탈거해서 이런 것들.
네. 그 벽지가 아니네요.
네, 일반적인 이제 벽지는 아니시고 고객님께서 이제 유상 옵션으로 신청을 하신 것 같은데,
그러면 그 청소하는 입장에서 좀 뭔가 다른가요?
이런 부분은 저희가 작업을 하기가 수월하긴 하죠. 이제 내구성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얼룩이나 오염들 같은 거는 저희가 지울 수 있는 것들은 당연히 최대한 지워드릴 거고요. 이제 방 쪽은 많이 지저분해요. 창문도 이제 뭐 이런 창틀의 분진이나 이제 이런 공사 흔적들.
아, 예, 예, 예. 혹시 여기 좀 뭐가 있는데.
네, 그렇죠. 이제 벽지에 이제 오염이 많이 심해요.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이제 걸레질로 지워보고 안 지워지는 것들은 사실은 어쩔 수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걸레질을 빡빡하면 지워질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요게 벽지면이 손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깨끗해 보여도 여기는 더 금방 지저분해 보일 거예요.
네네.
그렇죠. 여기는 코팅면이 벗겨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보니까 지금 뭔가 여기서 뭔가를 하다가 엄청 지쳤던 것 같은데.
네, 서랍이 가끔씩 너무 안 빠지는 서랍들이 있어요.
네네.
저희가 뺄 수 있는 거는 당연히 빼서 작업을 하지만 그 서랍이 나중에 낄 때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그래도 이제 하나라도 빠져서 다행인 게 안쪽에 보시면은 많이 지저분해요.
네. 네네. 네. 손이 닿을 수 있긴 하네요.
그렇죠. 손이 닿을 수는 있어서 그나마 다행히도 하나는 빠져서 네, 다행이고요.
알겠습니다.
베란다랑 뭐 이런 실외기실 이쪽 부분들까지 다 꼼꼼하게 청소 도와드리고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이제 여기 실외기실 방충망은 외부랑 바로 연결돼 있어서 여기가 이제 먼지가 굉장히 좀 많이 심하거든요. 사실 여기는 청소하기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고객님이 이제 평소에는 청소하실 수 없는 부분들 저희는 좀 많이 신경 쓰는 편이에요. 네. 지금도 보면은 이렇게 노란 것들,
살짝 하얀 게 아니라,
네. 이런 것들은 이제 매직 블럭이나 이런 걸로 일일이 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줘야 되는 거라
네. 오.
저희 창문 전용 세제로 약품 발라서 분진이나 오염물들 좀 불려놓고 스퀴즈로 제거하는 작업 진행합니다.
오. 뭐가 잘 안 지워지나요?
유리창에 실리콘 같은 것들인데 약품으로는 제거가 안 돼서 물리적인 힘이 필요합니다.
헤라로 긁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헤라 뭐 다 잘 하시겠지만, 아, 유리 긁히는 거 아닌가 그런,
유리는 생각보다 잘 안 긁힙니다.
그런가요?
네, 이런 식으로 비스듬하게 작업을 하기 때문에 표면을 따라서 이렇게 하면 긁힐 일이 절대 없어요.
음, 어, 어.
뭐 약품을 좀 묻혀서 윤활 역할을 한 다음에 긁어내야 그래도 조금 이제 최대한의 손상이 없지, 또 맨 유리에다가 칼 같은 거를 긁으시면은 그래도 기스는 잘 날 수 있어요.
함부로 하지 말라는, <laughs>
네. 아이고,
뭐 하자가 있나요?
여기 도기가 살짝 깨져 있네요.
음, 어,
지금 보면은 이렇게 시멘트들도 많이 튀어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약품으로 제거 안 되는 것들은 좀 힘을 줘서 지워야 되는데, 특히나 이제 이런 도기 같은 제품들은 이제 스크래치가 잘 나요.
네네. 그래서 적정선을 좀,
네, 적정선을 지키면서 화장실 공사하면서 뭐 이런 이제 백시멘트 바르는 것들이 튀는 것들도 있고, 이제 실리콘들이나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이렇게 튀면서 묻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은 한 번씩 이렇게 제거를 해주는 게 좋고,
음, 어, 음, 와, 수전이 엄청 깨끗해졌네요? 아니 진짜로 아까 말한 그 디스토피아 수전 같은.
네, 이제 약품 처리만 한번 잘 하고 이런 마른 걸레로만 잘 닦아줘도 수세미질이나 이런 건 필요 없고.
예, 예. 와, 저는 방금 거 하고 스키즈 하고 끝날 줄 알았는데 뭔가 한 번 더 손을 보시네요? 방금 좀 소름 돋았어요.
왜요?
예상치 못한 걸 한 번 더 하길래.
아유, 돈 벌려면 해야죠.
오. 팀장님 혹시 지금은 어떤 작업 하시는 거예요?
이제 요거는 저희가 에어컨 기본 청소 의뢰해 주셔갖고 지금 에어컨 필터랑 커버 탈거해서 이렇게 약품 처리 한번 한 다음 스팀 청소 진행할 거고요.
근데 아까 에어컨 기본 청소라고 하셨는데 기본이 아닌 뭐가 있나요?
이제 에어컨 청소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청소랑 이제 분해 청소가 있죠. 이제 분해 청소는 이제 에어컨을 완벽하게 분해해서 고압으로 진행하는 청소인데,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안쪽까지 이제 오염이 많이 심한 경우가 절대 없기 때문에 이제 기본 청소로 이제 필터, 이제 이런 커버, 이제 안쪽 내부 손 닿는 부분까지 이제 그 정도만 청소를 해도 이제 사용하시는데 큰 무리가 없어서 작고 가볍긴 하지만 스팀 쏘는 데는 문제 없이 꼼꼼하게 잘 됩니다.
네네. 아, 예. 딱 봐도 강해 보입니다.
네. 약품이 조금씩 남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물세척으로 한 번 더 진행해서 털어드리는 작업.
네. 요것도 뭐 청소가 되냐 안 되냐 그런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이게 시스클라인이라고 저희는 청소합니다.
네.
당연히 청소하죠. 사실 요거는 이제 내부 청소라고 부르기도 애매한 부분이 많아서 저희는 그냥 이제 요거까지는 빼서 요런 데까지는 기본으로 이제 무상으로 추가금 없이 닦아드리고, 필터 같은 것들도 이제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제 필터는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이제 틀지를 않아서 깨끗해요.
네. 빠져. 오. 아. 네. 네.
겉면이랑 이제 요 뚜껑, 이제 필터 겉면 여기까지는 닦아드리는 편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팀장님 혹시 그 조명은 이거 빼서 하시는 거 아닌가요, 원래?
네. 이게 빼려면 뺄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파손이 잘 됩니다.
아,
좀 안에가 좀 많이 지저분하면은 최대한 빼보려고 하는 편인데, 손상의 염려가 있는 것들은 저희가 이제 최대한 건드리지 않는 편입니다.
예, 예. 음, 음. 이거 뭐 우물천장이라고 하나요?
네, 우물천장인데 요 안쪽에도 분진이 이렇게
아, 예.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닿는 데까지는 제가 해드리려고 하는 편입니다. 이제 밀대걸레로 닿을 수 없는 부분들, 이런 코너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데는 손으로 한 번씩 더 닦아줘야 되기 때문에.
음, 어.
저희 청소 다 끝났고요. 일단 이제 청소 저희 이제 천장부터 이렇게 바닥 순으로 진행했고요. 요 안쪽 면이랑 이제 이런 창틀, 이제 이런 방충망들 다 내려서 꼼꼼하게 잘 제거해 드렸고, 저희가 위에 거는 빼서 어떻게 제가 <laughs> 닿는 부분까지는 요 안쪽에 이제 분진 많이 심했는데 이제 이런 부분은 다 깨끗하게 청소해 놨으니까. 그리고 집에 이제 여기 이제 하자 있는 부분들이 여기가 하나 있었거든요. 여기가 깨졌어요. 네, 요 부분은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여기도 이제 이런 후드나 이런 것들은 다 탈거해서 다 진행해 드렸고, 이쪽 실외기실도 마찬가지로 꼼꼼하게 잘 청소 도와드렸고요.